자, 그래서 네, 그 관용 표현을 사용을 해서 네, 효과적으로 내용을 전달하고 있는 네, 나 부분의 첫 번째 문단의 내용입니다. 잠이 보약이다라는 내용 뭐 첫 번째 문단에서 체크해야 돼요. 하지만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하지만이라고 하는 것은 담화표지라고 얘기합니다. 역접, 앞뒤의 내용은 반대의 뜻을 나타내는 담화표지도 사용이 되고 있고요. 담화표지를 사용해서 내용을 훨씬 더 논리적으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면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학생 중 61%는 네, 설문조사 결과 그대로 활용하는 거죠. 예, 수면이 6시간 미만이라고 응답했고 이는 외국 학생들의 평균 수면 시간에 비해 낮은 수치이다. 외국 학생부터 밑줄 들어갑시다. 자, 밑줄 들어가는데 이 세 번째는 지금 네, 설문조사 결과를 먼저 제시하고 있습니다. 설문조사 결과를 네, 정리해서 제시하고 있는데 플러스 뭐가 됩니까? 비교하고 있죠. 비교 대조를 하고 있어요. 예, 외국 학생들의 평균 수면의 시간에 비해서 낮은 시간이다 해서 외국 학생, 네, 여기서부터는 외국 학생만 사실 밑줄 쳐놔도 될 겁니다. 다이아몬드 치고요. 다이아몬드 치고 이 외국 학생을 언급한 요 부분, 예, 요 부분, 네, 우리나라 학생들의 평균 수면 시간 수치와 외국 학생의 네, 수면 시간 수치 비교죠. 그래서 요 부분은 평균 수면 시간에 네, 수치를 비교하고 있어요. 수치를 비교 또는 네, 대조시키고 있거든요. 수치에 대한 비교 대조를 통해서 무엇을 얘기하고 있니? 우리나라 학생들의 수면 시간의 심각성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걸 통해서 다시 한번 네, 이퀄로 들어갈까요? 네, 수면 실태의 네, 현재 상황 실태의 네, 심각성을 드러내고 있는 거지요. 이거 문제화 될 거예요. 이렇게 문제가 될 수 있는 표현이죠. 다시 예, 변형으로 설문조사 결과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수면 시간이 6시간 이상인 학생도 수면 후 충분히 피로가 풀렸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응답조사 결과를 제시한 거죠. 이처럼 우리 학교에서는 수면의 양이 부족하거나 수면의 질이 낮은 학생들이 많아 수면 습관의 개선이 필요한 상황이다. 네, 네 번째로 들어가서 마지막 문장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문장에서 우리 학교에서는 수면의 양이 부족해요. 그래서 네, 수면의 양이 부족하다. 네, 세모 들어갈까요? 양이 부족한 거 세모. 문제점 첫 번째죠. 그 다음에 수면의 질이 낮은 학생. 네, 수면의 네, 질이 낮은 요 정도에다가 또 들어갈까요? 문제점 두 번째. 낮은 학생들이 많아 수면 습관 개선이 필요하다. 이거에 대한 해결 방안 또는 개선 방안으로 네, 수면에 관련된 네, 습관 개선이 필요하다. 수면 네, 습관 개선이 필요하다라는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문제 상황을 제시한 거여서 여기서 수면의 양이 부족한 것에서 양이 부족한 것 1번, 수면의 질이 낮은 것 2번, 그 다음에 습관 개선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요거 3번에서 요 전체적인 내용은 네, 문제 상황을 계속해서 제시하고 있는 거죠. 문제 상황을 네, 기고문 첫 단락에서 네, 제시하고 있다. 수면 실태 조사를 통해서 문제점을 지금 던져준 겁니다. 문제점 던져줬죠. 다음 두 번째 문단으로 넘어갑시다. 이 문단으로 넘어가면 우리의 몸은 적절한 수면을 통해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 그런데 예, 담화표지과 앞의 내용과 서로 달라지죠. 담화표지가 사용되는 것은 내용을 상당히 유기적으로 연결할 수 있다라는 거. 그죠? 네. 그리고 문제 상황을 제시했고, 예, 해결 방안은 예, 제시할 거라는 것을 제시한 첫 번째 문단이어서 두 번째 문단은요. 우리의 몸은 적절한 수면을 통해 건강을 유지, 네, 수면을 통해 건강을 유지, 밑줄 치러 갑시다. 수면을 통해서 건강을 유지하는 부분까지 밑줄 들어가고, 수면이 중요한 이유예요. 그래서 적절한 수면이겠죠. 시간적인 적절함과 그 다음에 네, 수면의 질이죠. 적절한 네, 수면이 적절한 수면의 양과 질이 네, 중요한 이유이지요. 중요한 이유는 건강을 유지하는 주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런데 라고 하는 것은 담화표지입니다. 화제가 전환이 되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다른 뭐 담화표지는 그렇다 치더라도 그런데 라고 하는 것은 다이아몬드 들어갑시다. 이거는 네, 이 그런데라고 하는 담화표지 또는 접속부사라고도 여러분들 알고 있죠. 이 담화표지는 네, 주제는 네, 주제 내에서 어떤 화제라든가 어떤 논점 방향이 있죠. 논하는 그 방향을 전환을 할 때, 방향을 네, 전환할 때, 전환할 때에 담화표지에 해당이 됩니다. 접속부사에서도 마찬가지야. 즉, 주제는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주제는 절대 변하지 않아요. 그런데 화제라든가 논점의 방향을 바꾸는 거죠. 전환을 할 때, 큰 틀 안에서 다른 요소를 보게 할 때 이 그런데를 사용한다는 것 하는 김에 한번 정의를 하죠. 그런데 수면의 양이 부족하거나 질이 떨어지게 되면 피로해진 몸을 회복할 기회를 얻지 못한다. 그 결과 면역력이 떨어져서 연쇄적인 내용을 정리하고 있네요. 그래서 세 번째는 수면의 양과 질이 부족하게 되면 네, 인과적으로 내용을 분석하고 있네요. 네, 쉽게 피로해져서 네, 피로를 쉽게 회복이 안 된다는 얘기죠. 피로 회복이 안 되면 계속해서 이어지는 거, 그 결과 면역력이 떨어져서 질병에 쉽게 노출된다. 자, 면역력 떨어지게 되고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면 네, 질병에 쉽게 노출이 된다는 내용이죠. 쉽게 노출이 돼서 집중력과 판단력이 저하되어 네, 계속해서 갈까요? 집중력, 네, 한번 정리하는 거예요. 네, 판단력 저하. 최종적으로는 어떤 거? 일상생활이 불가능해질 수 있다는 내용이죠. 그래서 네, 정상생활 어려움 이렇게 할까요? 네, 정상생활 네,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쭉 과정을 봤어요. 잠이 부족하게 되면, 수면의 양과 질이 부족하게 되면 최종 결과는 정상생활을 하기 힘들다라는 최종 목표치가, 결론 도착지가 있어요. 근데 그 과정, 이 부분이죠. 네, 피로를 회복하지 못하고 면역력 떨어지고 질병 노출되고 판단력, 집중력 저하된다. 요 내용은 네, 원인을 분석한 거죠. 원인을 분석한 것은 어떠한 겁니까? 굉장히 논리적으로 유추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논리성이 올라가요. 기사문이지만 거기에 논리성이 높아지는 듯한 느낌이 들죠. 논리성.
있게 예, 기사문을 작성한 겁니다. 타당성 있게 네, 기사문을 작성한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네, 두 번째 문단 그렇게 됐고 이제 세 번째 문단으로 갈까요? 자, 두 번째 문단까지는 문제 분석이죠. 그래서 두 번째 문단의 성격은 뭐냐? 앞에서 제시됐던 이 문제점을 분석한 거죠. 문제점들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분석을 한 거고, 첫 번째 문단은 네, 문제점, 문제 현상이겠죠. 문제 현재 상황, 문제가 되는 그 현재 상황을 네, 파악을 한 것이다. 이렇게 예, 정리해 줄 수 있겠네요. 그럼 세 번째 문단은 뭐다? 해결 방법을 제시하는 거예요. 여기에서는 해결 방법을 제시하고 있다. 해결 방법 제시. 자, 들어갈까요? 어떤 해결 방법을 제시하고 있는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우리 몸은 적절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첫째, 둘째, 셋째죠. 그래서 네, 첫째라고 하는 부분 다시 체크 들어갑니다. 그런데는 지식적으로 좀 알아두라는 거. 이 첫째는 담화 표지를 사용해서 내용을 순서적으로, 그죠? 내용을 이해하기 쉽게, 네, 쉽게 구성을 한 거죠. 내용을 이해하기 쉽게 구성한 것이 첫째, 둘째, 셋째의 담화 표지입니다. 그래서 최소 6시간 이상의 충분한 수면 시간을 확보해야 된다. 그래서 첫째고, 이 첫째에 관련된 것이 네, 해결 방법이 있죠. 네, 해결 방법 첫 번째로 제시한 게 뭐다? 바로 그 첫째에 있는 네, 수면 시간. 그죠? 네, 수면 시간. 6시간 이상의 수면 시간을 확보해라. 6시간 이상의 네, 수면 시간. 요 정도만 체크해도 알았겠죠? 6시간 이상의 수면 시간을 확보해라. 해결 방법이에요. 이를 위해 효율적인 수면 계획을 세워 취침 시간과 기상 시간을 일정하게 해야 한다. 그죠? 6시간, 네, 해결 방법인데, 요거에 관련돼서 또 추가적인 내용인데, 6시간 이상 수면 시간을 확보하기 위한 시간 확보 방법도 얘기하고 있네요. 그래서, 네, 수면 계획을 세워라. 자, 수면 계획을 세워서 플러스 뭐를 하라고? 네, 취침 시간, 기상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해라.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해라. 일어나고 네, 자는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해라 라고 하는 것은 요거는 수면 시간 확보 방법이에요. 네, 수면 시간 확보 방법도 자세히 얘기해 주고 있어요. 확보 방법 그렇죠? 네, 확보 방법 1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데 수면 시간 확보 방법 1이 바로 요거다. 수면 계획표를 수면 계획을 세워라. 수면 계획, 그 다음에 취침과 기상, 취침이나 기상, 취침과 기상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해라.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해라 라고 하는 이 두 가지가 시간을 확보하는 방법이에요. 수면 시간 확보 방법이에요. 다음 해결 방법과 거기에 따른 부차적인 해결 방법을 자세히 제시해주고 있네요. 다음 세 번째인가요? 또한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방해하는 휴대폰 사용이나 TV 시청 등을 하지 말아야 한다. 해서 네, 휴대폰 사용하지 말라. 줄여야 된다는 얘기죠. 사용을 줄여라. TV 시청 시간도 줄여라. 너무 지나치게 많이 보면 안 된다는 얘기죠. 자, 이 부분도 수면 시간을 확보하기 위한 방법이겠죠. 네, 그래서 네, 수면 시간 여기 첫 번째죠. 수면 시간 확보 방법 첫 번째였고, 요 두 개는 네, 요 두 개는 수면 시간을 확보하는 방법 두 가지입니다. 방법 두 번째예요. 첫 번째는 수면 계획 세워서 일어나는 시간, 잠자는 시간 규칙적으로 해라. 두 번째는 휴대폰 사용 줄여라, TV 시청 줄여라. 이거는 수면 시간 확보 방법이에요. 시간 확보 방법이에요. 근본적인 해결 방법은, 네, 근본적인 해결 방법은 네, 6시간 이상 수면 시간을 확보하라 라고 하는 여기에서 출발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은 네, 수면 습관을 해결하는 겁니다. 요 부분은 해결 방법인데, 저 해결 방법이 수면 습관이죠. 네, 수면에 대한 어떤 그 습관에 관련돼서 해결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6시간 이상 자라. 그 6시간 자는 방법이 첫 번째는 수면 계획, 시간 일정, 그 다음에 휴대폰 사용 줄여라, TV 시청 줄여라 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다음 이제 두 번째 방법으로 좀 들어갈까요? 큰 방법에서 둘째라고 되어 있어 수면의 질을 높여야 한다. 그래서 수면 습관을 개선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체크할까요? 수면 습관을 개선하는 방법, 해결 방법이죠. 개선하는 방법 두 번째로 제시하는 것이 바로 뭡니까? 수면 습관의 안 좋은 점을 해결하는 두 번째 방법은 수면의 질을 높여라. 수면의 질을 높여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네, 질을 높여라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수면의 질은 수면의 환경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환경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네. 그래서 밤이 되면 우리 몸에서는 잠과 관련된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분비되는데, 아, 멜라토닌. 그래서 멜라토닌 밑줄 들어갈까요? 건강과 밀접한 관련된, 네, 잠과 밀접한 관련인 멜라토닌이래요. 그래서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자, 방법적이죠. 그래서 요거에 관련된 수면의 질을 높인다라고 하는 요거에 대해서 또 거꾸로 돌아가는 방법으로 수면 시간을 확보하는 방법 중에 하나죠. 요거 질을 높이는 것은 멜라토닌이 지금 핵심으로 나왔네요. 자, 멜라토닌. 이것은 빛을 차단해야 됩니다. 그래서 네, 멜라토닌 분비량은 어떻게 됩니까? 밤이 되면 멜라토닌 분비되는데 빛에 노출되면 멜라토닌이 줄어들어요. 깊은 잠을 자지 못해요. 그래서 빛을 차단해야 된다는 내용이죠. 멜라토닌. 이거를 위해서 뭐를 해야 된다고? 빛을 차단하라고. 그렇게 되면 이것이 바로 뭐다? 수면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요거 또 다시 할까요? 요렇게 하는 것이 바로 수면 시간을, 네, 확보하는 방법 두 번째가 되겠죠. 빛을 차단해서 멜라토닌이 충분히 나오게 해라. 그렇죠? 네, 수면의 질을 높이는 거겠죠? 네, 수면의 질을 높이는 방법 중에 하나, 해결 방법 중에 하나, 빛을 차단하는 거죠. 수면 시간을 확보하거나 또는 수면의 질을 높이는 건데 저 위에 있으니까, 네, 수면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 두 번째, 빛을 차단해서 멜라토닌을 분비해서 충분히 자서 피로회복해라 라는 내용이죠. 자, 그래서 본론이 다 끝났네요. 해결 방법을 나름대로 제시했고요. 그 다음에 네, 이 건강한 수면을 위해서 네, 어떠한 노력을 해야 되는가 하는 내용을 네, 제시하고 있네요. 그래서 3문단 첫째, 둘째가 있었고, 둘째 여긴가요? 네, 둘째가 네, 수면 시간의 질을 높여야 된다라고 해서 여기 연속 4번으로 나왔는데 요게 4문단이었습니다. 네, 요게 4문단에서 하나로 처리해도 될 정도로 문단을 나누겠지만 여기가 4문단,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 5문단으로 마무리되는 내용 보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문단은 잠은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요소 따라서 뭐 결론에 담아 표시죠. 학생들은 건강한 수면 습관을 가지도록 힘써야 하고요. 학교에서는 수면의 양과 질이 모두 중요하다는 사실 내용들 학생들에게 교육하기 위한 캠페인을 해야 된다. 자, 학생들은부터 글쓴이의 주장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네, 글쓴이의 주장이 무엇인가 라고 할 때 학생들에게는 무엇을, 학교에서는 무엇을 이렇게 던지는 내용이 있네요. 건강한 수면 습관이죠. 네, 건강한 네, 수면 습관을 가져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학교에서는 학생들에게 건강한 수면, 양과 질이 모두 중요하다는 내용을 학생들에게 교육하기 위한 캠페인을 해야 된다. 네, 교육하기 위한 캠페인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별거 없죠, 이건요. 그래서 네, 나 부분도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럼 이제 문제를 봐야 되겠죠. 실제 기출 문제 예, 봐야 되는데 마지막 부분, 네, 요 학생들이 하는 것은, 네, 개인적 차원의 노력이겠죠. 개인적 차원의 노력을 해야 되고, 이 학교는 네, 공적 차원의 노력을 하는 겁니다. 공적 차원의 노력을 하는 것으로 네, 마무리를 해준다면 문제에서 네, 모든 문제는 아니고 일부 문제만 좀 하겠습니다. 바로 9번 문제입니다. 9번 문제 별표 치세요. 자료 활용 방안이죠. 네, 자료 활용 방안. 자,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의외로 또 집중해야 될 게, 네, 물론 그 8번 문제에, 네, 8번 문제에, 네, 쓰기 계획이죠. 그래서 8번도 놓쳤네요. 8번도 별표, 9번도 별표. 그 다음에 네, 10번도 별표, 11번도 별표. 여기 문제 다 괜찮습니다. 여기 모든 문제는 다 참고해 볼 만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그 중요도를 얘기했고요. 그동안 잘 안 다뤘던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죠. 조건에 맞는 내용 생성인가요? 10번 문제를 좀 보겠습니다. 자, 조건에 따라 기억을 위한 캠페인 문구를 작성한다 라고 하는 부분이죠. 기억에 제시된 교육의 내용인가요? 자, 교육의 내용을 모두 포함해서 교육의 내용 밑줄, 그게 조건 첫 번째. 그 다음에 비유적 표현을 사용한다. 네, 비유적 표현 밑줄 치고 조건 두 번째인데, 이 조건 두 번째가 비유적인 표현이 외적 조건이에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 때 접근법은 뭐다? 외적 조건으로 오답 제거를 먼저 하세요. 외적 조건으로 오답 제거를 먼저 해라. 그 다음에 첫 번째 있는 교육의 내용에 관련된, 그래서 내적 조건, 의미적 조건으로 최종 정답을 결정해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1번 보니까 네, 충분한 시간 동안 깊이 자는 잠, 교육 내용이죠. 그래서 교육 내용, 건강한 삶을 위한 지름길, 네, 지름길 밑줄, 비유에 해당이 되지요. 은유법이죠. 네, 괜찮습니다. 1번 정답이네요, 바로. 다음, 수면의 양과 질을 모두 확보해야, 네, 교육의 내용이죠. 교육 내용. 우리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비유가 빠졌죠. 비유 X, 2번 아니에요. 다음, 수면 시간을 줄이면 여러분 몸에 빨간불이 켜집니다. 네, 빨간불이 켜집니다. 네, 비유는 있네요.
근데 수면 시간을 줄이면 이라고 하는 것은 조건 1이 제대로 반대되는 거죠. 조건 1에 반대되는 거죠. 충분한 수면 시간을 확보하라는 거니까 수면 시간을 줄이면 네, 그 부분은 네, X가 돼야 되겠죠. 주제에 벗어난 거요. 네, 지문에 벗어난 내용이죠. 다음에 잃어버린 수면의 질은, 잃어버린 수면의 질, 결국 당신의 건강을 앗아갑니다. 네, 조건의 양과 질을 얘기했는데 일부만 얘기했고 당신의 건강을 앗아 비유가 없어요. 여기도요. 비유 X. 달님도 꿈꾸는 늦은 밤에 당신도 꿈꾸고 있나요? 네, 비유법은 있지만 교육 내용이 반영된 건 아니죠. 그래서 네, 비유 동그라미, 그 다음에 교육 내용 X 없습니다. 정답 1번으로 가는 거죠. 네, 이렇게 조건에 맞는 표현은 차근차근 그 조건을 충족하고 있는지 또는 조건을 위배했는지 또는 빠졌는지 부족한지 그거를 체크해야 합니다. 자, 다음에 이제 문제 11번도 네, 가와 나에 대한 이해죠. 가와 나에 대한 이해인데 전체적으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다 읽고 나서 네, 이해니까 다 읽고 나서 두 개의 글의 어떤 관계라든가 또는 의미적인 연관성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문제를 풀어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1번 같은 경우에 가는 나와 달리라고 하는데 가와 나의 위치가 바뀌었죠. 글쓴이의 당부가 드러난 것은 나죠. 나에는 글쓴이의 당부가 있어요. 그런데 가에는 당부가 없었어요. 그래서 가와 나가 서로 앞뒤가 바뀌었습니다. 1번 짝대기. 다음 2번. 가는 나와 달리 똑같이 나와 있는데 이것도 앞뒤 순서가 또 바뀌었죠. 가와 나를 서로 바꿨어야 됩니다. 문제 상황에 대해서 글쓴이가 생각하는 해결 방안 제시 방금 했었던 나 부분에서 나타나고 있잖아요. 나에서 나타났지 가에서 나타난 거는 아니다. 그래서 2번도 짝대기. 1번과 2번이 똑같아요. 앞뒤에 가, 나의 순서를 바꾸면 옳은 내용이 되는데 그걸 거꾸로 써놓은 거죠. 다음, 나는 가와 달리 글쓴이의 경험을 구체적으로, 경험을 구체적 없습니다. 경험을 구체적으로 제시했다라는 거는 해당 사항이 없어요. 다음에 4번. 가와 나는 모두 의심해 볼 만한가? 객관적인 근거, 근거, 설문조사 근거 있죠? 신뢰성, 괜찮은데? 동그라미, 객관적인 근거 동그라미, 신뢰성 동그라미, 괜찮아요. 다음, 가와 나는 모두 제목을 활용하여 글의 내용을, 자, 제목을 활용 밑줄친데 제목을 활용한 건 뭡니까? 가는 동그라미죠. 가는 동그라미죠. 근데 나는 X예요. 모두가 아니야. 나가 해당이 안 돼요. 그래서 정답 4번으로 되죠. 자, 요 11번 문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이해를 할 때 뭐뭐와 달리 모두, 뭐뭐만 이런 어떤 그 부사적인 표현이라든가 조사 부분의 내용의 표현을 봐서 네, 그 내용이 둘 다 포함이 되는 건지 하나만 되는 건지 앞뒤 순서가 뒤바뀌어 있는지 그걸 좀 체크해 줘야 됩니다. 자, 문제는 이렇게 살펴볼 거예요. 나머지 문제들은 스스로 일단 해보고 나서 네, 풀고 나서 질의응답하시기 바랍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